안녕하세요. Body114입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하체에 대한 운동입니다. 체계적인 운동으로 하체를 탄력 있는 근육으로 만드시면 하체 비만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 이번엔 Alternating Barbell Lunge 동작이 되겠습니다. Alternating, 다시 말해서 대체한다, 서로 바꿔준다는 의미의 영어 단어죠. 따라서 바벨 런지 동작을 서로 교대해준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왼발과 오른발을 서로 바꿔가면서 한 번씩 바꿔가면서 동작을 반복해 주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한 가지 동작을 여러 번 하다 보면 그 한 가지 부분에 이제 집중되잖아요. 따라서 약간의 균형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몸의 밸런스를 잘 갖추기 위해서, 균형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한 번은 왼발, 한 번은 오른발에 중점을 둬서 번갈아 가면서 운동을 해주는 그러한 방법이죠. 네, 다른 동작은 네, 이 바벨 런지 동작과 똑같습니다. 단지 발을 한 번씩 바꿔준다는 그런 내용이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역시 한 번씩 바꿔주는 이 같은 alternating barbell lunge 동작의 효과는 몸의 밸런스를 가장 잘 유지하면서 또 지루하지 않게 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와우, 오늘 힘드셨죠? 이제 회원님이 혼자 오 세트 반복해보세요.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파이팅!